안녕하세요. 더업성형외과 원장 김영덕입니다. 얼굴에 생기는 주름 중에 흔히 가장 많이 눈에 띄고 또 본인이 빨리 느껴서 해결하고자 하는 대표적인 주름이 이 얼굴 중안부에 생기는 팔자주름, 그리고 그 위쪽으로 이 앞볼 쪽이 꺼지면서 생기는 인디언주름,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그것이 어떻게 발생하고 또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디언주름은 결국은 피부랑 조직의 탄력을 잃고, 즉 노화죠. 진행이 되면서부터 나타납니다. 젊은 사람들은 거의 없고요. 나이를 좀 먹으면서 점점 이 중안면 쪽이 처지면서 이렇게 눈 밑 고랑을 연결해서 옆으로 길게 생기는 그런 것을 인디언 주름이라고 하는데, 굉장히 복잡한 과정에 의해서 이게 사실은 만들어집니다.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, 가장 간단한 거는 필러를 이용하는 것이고, 아니면 질 리프팅을 이용을 해서 좀 더 정확하게 틀을 잡아주는 것이 효과가 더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두 가지를 같이 복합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꺼짐 현상은 결국은 이 피하층에 있는 여러 가지 인대들, 작지만 그런 인대들의 효과에 의해서 좀 단단하게 달라붙으면서 꺼지는 현상이 생기는 거라서 그 인대를 조금 끊어주면서 모양을 잡아주면 조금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팔자주름하고 인디언주름이 눈에 제일 빨리 띄고 또 얼굴의 그 노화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주름들이기 때문에 피곤해 보이기도 하고 또 나이가 더 들어 보이기도 합니다. 전문의와 정확한 상담을 하시고 본인한테 필요한 방법을 정확하게 찾아서 좀 더 젊어 보이는 그런 얼굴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더업성형외과 원장 김영덕이었습니다.